안녕하세요. 저는 인천경원초등학교 교사 배영란입니다. 교직원으로서 기관 또는 학교에서 엑셀을 다루실 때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문제 상황에 대해 알려드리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문제 상황은 이거예요. 엑셀에서 많은 데이터를 한눈에 편하게 보고 싶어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는 간단하게 틀 고정하기, 문서 정렬하기, 시트 숨기기를 해볼게요. 엑셀에 이렇게 많은 데이터가 있을 때 좀 한눈에 보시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크롤을 내리다 보면은 눈이 막 핑핑 돌죠. 그래서 이럴 때 사용하는 기능이 틀 고정하기입니다. 일단 위에 틀을 고정해 두면은 위에 이제 핵심 개념, 내용 요소 이런 것들 이제 한눈 계속 이제 따라다니게 되거든요. 틀 고정을 할 때는 고정하고 싶은 행이 아니라 바로 아래 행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교과 영역 핵심 개념 내용 요소 이 column을 고정하고 싶은 거라서 바로 아래 행인 3행을 선택해 볼게요. 자, 그리고 보기 메뉴에서 틀 고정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틀 고정을 하면은 이제 밑으로 내려도 스크롤 쭉 내려도 핵심 개념 내용 요소, 성취 기준 코드 이런 것들은 이렇게 계속 제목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열도 고정하고 싶은 열에 바로 오른쪽 열을 선택하시면 선택한 열부터 스크롤이 되거든요. 하나 더 팁을 드리면 이 틀 고정은 보기 중에 페이지 레이아웃에서는 호환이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 페이지 레이아웃 제가 눌렀더니 페이지 레이아웃 보기는 틀 고정과 호환되지 않고 계속하면 틀 고정 자체가 취소된다는 경고창이 뜨죠. 그래서 이런 것들 이제 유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한눈에 엑셀 파일 하나의 여러 시트를 서로 비교해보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기능인 화면 정렬 기능을 보겠습니다. 이 파일에서 3, 4학년군과 5, 6학년군을 비교해서 보고 싶어요. 그러면 먼저 새 창을 두 개 띄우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혹시 똑같은 엑셀 파일을 두 개 열어서 보고 싶은데 이미 연 문서는 다시 못 연다는 에러 메시지를 보신 적 있는 선생님이 계신가요? 저도 예전에 같은 경험이 있는데요. 그래서 파일 사본을 하나 더 만들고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엑셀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보기 메뉴에서 새 창 만들기를 눌러보시면 똑같은 문서가 일시적으로 복제되어서 열립니다. 여기 파일 제목에 보시면 엑셀 파일 2 이렇게 되어 있죠. 제목은 똑같은데 여기에는 1이 붙어 있고 여기에는 2가 붙어 있어요. 한번 이렇게 수정을 하고 닫아볼게요. 제가 이거를 아무거나 지워보고 닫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도 똑같이 반영이 됐죠. 네, 이렇게 이제 새 창 만들기에서는 새 창 만들기는 똑같은 파일이 두 번 열린다는 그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제가 다시 새 창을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새 창을 열고 나서는 두 개를 한꺼번에 보실 때 물론 윈도우 기본 기능인 이제 옆에 이렇게 놓아서 하실 수도 있지만 엑셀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자, 보기로 들어가면 정렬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정렬을 모두 정렬을 누르고 바둑판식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엑셀 파일 똑같은 파일 두 개가 이렇게 한 화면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시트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여기에는 3, 4학년군 시트를 열어두고 여기에는 5, 6학년군 시트를 열어두는 이런 식으로 서로 비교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시트가 많을 때 활용할 수 있는 기능인 시트 숨기기를 보겠습니다. 저는 매주 갱신되는 데이터가 있을 때 매주에 해당하는 데이터 시트를 새로 만들고 이전 시트는 숨기는 방법을 많이 쓰거든요. 안 그러면 시트가 계속 쌓이게 되고 너무 많은 시트가 존재하면은 이렇게 열기가 힘들어지니까요. 자, 그래서 시트에 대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시트랑 관련된 많은 기능들이 보이게 되고요. 이 중에 숨기기를 눌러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1, 2학년군이 없어졌죠? 아, 바슬지 말고 이게 없어졌죠? 3, 4학년군도 숨겨보면 이렇게 숨겨지고요. 자, 이렇게 시트들을 숨길 수 있고, 그리고 이 숨기기 기능을 당연히 취소할 수도 있어요. 아무 시트나 우측 버튼 눌러주시고 숨기기 취소 버튼을 누르시면 다시 숨기기 취소를 하고 싶은 시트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3, 4학년군 시트를 다시 보고 싶은 거기 때문에 3, 4학년군 시트를 다시 불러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데이터를 편하게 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꼭 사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